하나님이 다스리신다. 다니엘이 말하여 이르되 영원부터 영원까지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할 것은 지혜와 능력이 그에게 있음이로다. 그는 때와 계절을 바꾸시며 왕들을 폐하시고 왕들을 세우시며 지혜자에게 지혜를 주시고 총명한 자에게 지식을 주시는도다. 다니엘 2장 20, 21절. 세계 최강 대국의 군주 앞에서도 차분하고 침착한 유대인 포로를 보라. 첫마디에서 그는 자기 명예를 내세우지 않고 모든 지혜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높였다. 내가 꾼 꿈과 그 해석을 네가 능히 내게 알게 하겠느냐 라며 조바심을 내며 묻는 왕에게 다니엘은 이렇게 대답했다. 왕이 물으신 바 은밀한 것은 지혜자나 술객이나 박수나 점쟁이가 능히 왕께 보일 수 없으되 오직 은밀한 것을 나타내실 이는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시라. 그가 느부갓네살 왕에게 후일에 될 일을 알게 하셨나이다. 인류의 역사 기록들을 보면 민족의 발전과 제국의 흥망이 인간의 의지와 용맹에 따라 좌우되는 듯이 보인다. 사건 대부분이 인간의 능력, 야심, 변덕에 따라 꼴지어지는 것 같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그 휘장을 젖혀서 인간의 이해관계, 권력, 욕망의 무대 배후와 그 너머의 전과정에서 걸쳐 자비하신 분의 일꾼들이 묵묵하고 끈기 있게 일하며 그분의 뜻을 이루고 있음을 보여준다. 성경 말씀을 연구하면 나라들의 역사에서 하나님의 예언이 문자 그대로 성취되었음을 알 수 있다. 승승장구하던 바벨론은 통치자들이 자신을 하나님과 무관한 존재로 여기고 왕국의 영광을 인간의 손에 돌렸기 때문에 산산이 부서지고 결국 사라지고 말았다. 그 뒤를 잇는 왕국들은 한층 더 저열하고 부패했다. 지상에서 통치자들이 휘두르는 권력은 하늘이 주신 것이며 이 권력을 어떻게 사용하느냐로 그의 성공이 좌우된다. 왕들을 폐하시고 왕들을 세우시는 분의 능력 안에서 이 원리가 드러나고 있다고 인식하는 것이 곧 역사의 철학을 이해하는 것이다. 선지자 어황 494에서 502. 다니엘이 말하여 이르되 영원부터 영원까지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할 것은 지혜와 능력이 그에게 있음이로다. 그는 때와 계절을 바꾸시며 왕들을 폐하시고 왕들을 세우시며 지혜자에게 지혜를 주시고 총명한 자에게 지식을 주시는도다. 다니엘 2장 20, 21절.
세계 선교를 위한 기도 제목입니다. 한국연합회 세계선교본부의 기도 제목인 세계 선교를 위해 봉사하는 27개국의 100여 선교사 가정과 개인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세요.